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니어프로토콜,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니어 프로토콜이 현재 이렇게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자, 요러한 하락세를 지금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뭐 니어 프로토콜을 비롯해서 전체적인 알트코인들이 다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요 이유가, 자, 아무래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자체가 지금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면서 박스권의 하단 라인까지 좀 내려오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하지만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지금 이제 아직까지 이렇게 박스권의 흐름에 갇히면서 이제 저점 라인까지 내려오고 있다라는 거는 조만간에 이 저점 지지라인에서 반등을 하고 다시 한번 칠십 케이 수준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지금 그로 인해서 알트코인들이 살짝 하락이 나오는 거에 있어서는 우리가 크게 뭐 겁먹을 필요가 있는 구간은 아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최근에 요 아래 꼬리에서 형성되었었던 저점 라인을 정확하게 지켜내면서, 자, 지금 이렇게 살짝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이렇게 약세를 좀 중간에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최근에 제가 니어프로토콜 영상을 촬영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게 이미 최근에 알트코인들이 많이 하락이 나오면서 이 앞에 악재들은 다 해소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뭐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면 되죠. 유월 달에 어찌됐든 금리 인하에 관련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이런 코멘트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다 보니까 실망 매물이 나오고, 그러다가 이제 알트코인들이 무더기 상폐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또 하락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악재가 다 해소가 된 거지. 그런 다음에 이제 요 앞에는 저점 라인을 지켜내면서 바닥에 딱 만들어졌다라는 거는 사실 여기서 세력들이 한 번에 좀 밑으로 빼려는 이런 모습들이 이제 더 이상 안 보여주는 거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박스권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이제 지지하고 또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줄 거다 보니까, 자, 이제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도 여기서 조금만 더 빠진 이후에 어떻게 된다? 또다시 상승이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보시면 여기에서 이제 자, 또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게 되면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거다 보니까, 자, 어느 정도 여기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뭐야? 바닥이 형성되고 추가적인 상승을 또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이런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하시면서 수익을 내셔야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그럼 그 전에 우리가 당연히 이 비트코인을 먼저 좀 살펴보고 가봐야 되겠죠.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자, 아직까지도 박스권의 흐름을 벗어나지 못하는 자, 이런 모습과 함께 벌써 이렇게 육십 케이 수준까지 자, 가격이 떨어져 있는 자, 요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라인에서 박스권의 지금 흐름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러다가는 이전에 있었던 저점 지지라인인 오십칠 케이 수준까지도 저는 충분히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오십칠 케이 아래쪽으로 더욱더 빠질 만한 이런 뭐 악재나 이런 지금 시장의 이슈들이 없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서 또다시 요 박스권의 상단 라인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런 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금리나 사이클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좀 나와주기 전까지는 제대로 된 상승이 나와주기는 어려울 겁니다. 게다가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정말 전 세계적으로 불려져 있는 이 돈들이 자, 지금 나스닥 쪽으로 굉장히 많이 이동을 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각 자산시장, 뭐 나스닥이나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국내 주식시장이나 뭐 이런 각 자산시장에서 이런 돈의 순환매가 돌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이제 금리 인하가 어느 정도 시작이 되고요. 게다가 최근에 나스닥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고점에서 이제 슬슬 좀 이렇게 상승이 꺾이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는 자, 이런 돈들이 또다시 좀 풀려 나오면서 다른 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요. 그걸 저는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당연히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이의 안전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조만간에 이 비트코인이 또다시 한번 저점을 여기서 다 지지를 하고 또다시 올라가기 시작을 할 때 그 영향으로 인해서 알트코인들도 좀 추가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오진 않을 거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투자하고 있는 이런 알트코인들 만약에 내가 물려있다 하더라도 어차피 이 박스권의 흐름이 돌파가 되면서 신고가를 만들게 되면은 그대로 급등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물량을 모아가기만 하면 된다. 금리나 사이클이 나오기 전까지 모아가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그런 종목들의 물량을 모아가시면서 자, 중간중간에 내가 십만 원, 뭐 이십만 원 이런 소액이 있을 때 내가 내 계좌를 꾸준하게 불려나갈 수 있을 만한 자, 이러한 매매도 같이 진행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으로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자, 요런 것 좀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간다라는 거는요, 자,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바로바로 캐치를 해서 미리 종목을 잡아놔야 여러분에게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요, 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 사실 하루 종일 시장을 좀 쳐다볼 줄 아는 이런 매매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뭐 회사 다니고 하면은 뭐 이런 거 어렵잖아요. 그쵸? 자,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 촬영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저에게 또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아카시 네트워크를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여러분들께 매수하셔라, 사천백팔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과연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면, 자, 제가 여러분들께 여덟 시 사십육 분, 자, 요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린 건데, 자, 사천백팔십 원 이하에서 매수해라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이때 저에게 문자 받아가서 매수하신 분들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하루 만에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의 급등이 나와주면서 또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얻어 가셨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미리미리 파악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세력들의 수급 좀 잘 파악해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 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저는 이런 단타 종목으로 우리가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자, 한 종목에다가 제대로 비중 실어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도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어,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백칠십 퍼센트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칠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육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이 몇 퍼센트나 나온다? 삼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어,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다시 니어 프로토콜로 돌아와서요. 자, 니어 프로토콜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 구간에서 이제 쌍바닥이 또 나올 수가 있는, 자, 요러한 구간이고요. 자, 그렇다라는 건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다 나오기는 하겠지만 뭐 사실상 저점을 또다시 단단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겠죠. 자, 지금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도 사실 이래요. 지금 보시면, 자, 이 앞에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터져 나오면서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급등이 나왔었는데, 사실 여기서 나왔던 이런 급등세는요, 요 앞에는 매물을 소화하기 위한 상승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요 앞에는 매물대를 확실하게 소화를 시키면서 이 다음에 눌림목을 딱 줬는데, 자, 최근에 이렇게 굉장히 많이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죠. 그렇다라는 건 여기서 매집을 해놓은 세력들이 아직까지 물량을 쥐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렇게 쥐고 있는 물량들은 비트코인의 상승 사이클에 맞추면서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다. 근데요, 아까도 제가 말씀해드렸지만 지금 니어 프로토콜이나 이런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은 결과적으로 금리 인하라는 트리거가 당겨져야 가격이 올라가요. 자, 그럼 앞으로 금리 인하라는 이런 좀 트리거가 당겨질 때까지는요, 이에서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은 더 걸릴 거기 때문에 여기서 당연히 이제 바닥을 만들면서 또 매물 소화를 하겠죠. 그러면 그 매물을 소화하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아, 그러면 내가 그 매물을 소화하는 그 과정, 그러니까 횡보가 나와주는 과정 속에서 저점을 내가 꾸준하게 잡으면서 물량을 모아갔을 때 결과적으로 나중에 상승이 나오면 나의 수익이 극대화가 되는 거겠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매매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좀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니어 프로토콜의 매매 전략 자료가 어떤 건지 자 말씀을 드려보자면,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에 어디로 잡아놓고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다음에 니어 프로토콜의 목표가는 그러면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전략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니어 프로토콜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전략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럼 나도 니어 프로토콜 전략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니어, 자 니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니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니어 프로토콜의 전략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니어 프로토콜의 전략 자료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